최고의 축복은 아직 오지 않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프랭크 로이드라는 훌륭한 건축가가 아름다운 건축물들을 많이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퇴직을 앞두고 어느 기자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설계하신 건축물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건축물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이 프랭크 로이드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다음 작품입니다. 예, 우리 하나님도 최상의 축복은요, 과거에 묻혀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과거에 많은 축복을 여러분에게 주셨을지라도 하나님은 항상 과거의 작품, 그리고 과거의 축복을 능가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프랭크 로이드가 가장 좋은 것은 앞으로 일어날 것이며 가장 좋은 것을 위해서 기꺼이 헌신할 것이라고 말한 것처럼요, 우리 하나님은 인생들보다 크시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최상의 축복은 바로 여러분 앞에 열려져 있습니다. 2011년도가 아직 오지 않은 최상의 축복을 누리는 최고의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고린도전서 2장 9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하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놀라운 축복은요, 아직 여러분이 본 적도 없을 것이고요, 들은 적도 없을 것이고요, 생각한 적도 없는 일들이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계시고요, 그 일들을 여러분에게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위대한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7장에 보니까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사람이 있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최고로 주실 것입니다. 그 최고의 축복을 받는 바로 올 한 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최고를 준비하고 계시고 그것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럼 이 최상의 축복을 아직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최상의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첫째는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능력을 반드시 믿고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마무리 작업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가나안이 한창 이렇게 점령되어지고 그리고 몇몇 남아있는 땅만 남아있는 그 상황이었는데요. 이 상황 가운데서 충격적인 사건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충격적인 사건은 무엇이냐면 그들의 지도자였고 군대 장관격인 여호수아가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사기 처음 시작하는 오늘 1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라고 기록되어져 있고 여호수아가 죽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여호수아가 죽었다라는 것은요, 심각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요, 한 공동체에 전쟁을 앞두고 있고, 아니 한창 전쟁이 진행되어지는 그 상황 가운데서 그들의 위대한 지도력을 발휘하려는 그 지도자가 죽었다라는 것은요, 전쟁의 능력을 상실하는 것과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싸워가야 될 것인가 정말 고민되고, 그리고 지도자가 없어졌으니까 이 이스라엘 공동체는 와해될 수 있는 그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남은 전투는요, 지금까지 했던 전투보다 더 격렬한 전투가 놓여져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나안의 그 높은 곳 산성에 거하는 지역과 그리고 철병거를 가지고 있는 가나안 족속과는 아직 싸움을 벌여놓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도자가 없는 상황 가운데 더 치열한 전투를 해야 되는 그 상황은 이스라엘 공동체에는 정말 위기의 순간이었고 정말 어려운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사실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죽었다라는 그 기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흐트러짐이 없습니다. 여전히 가나안 땅을 처음에 여리고성을 허물어뜨리는 것처럼 가나안 땅을 허물어뜨려 가고 점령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라는 그 인물이 그렇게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것 같이 보여지지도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것은요, 여호수아가 죽은 것과는 상관없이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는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여호수아보다 더 위대한 어떤 존재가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광야 40년을 지나고요, 그리고 가나안 점령을 앞두고 있을 때 모세가 죽었습니다. 모세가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참 전쟁 중에 여호수아가 죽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취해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지도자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도 영향력을 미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그들을 능력 있게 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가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지금도 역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이사야 40장에 보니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일하심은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여러분의 삶을 새롭게 할 것이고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여러분 생애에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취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살아있고 권위 있고 지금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는 그 말씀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올 초에 여러분 약속의 말씀을 받으셨죠? 약속의 말씀. 그 한 말씀만을 부여잡는 것이 아니라 66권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으시고요. 특별히 올 초에 주신 그 말씀도 붙잡고 하나님 올 한 해 가운데 이 말씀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 놀랍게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히브리서 6장에 보니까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지를 가지고 여러분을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반드시 복줄 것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누리시는 주인공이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말씀을 의지할 뿐 아니라 올라가야 됩니다. 올라가야 됩니다. 여호수아가 죽고 나서 누가 올라갈 것인가 라고 하나님께 물어보니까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가 올라갈지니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유다 지파가 기다렸다는 식으로 예, 저희가 올라가겠습니다 라고 올라갑니다. 그 전쟁은요, 지금까지 했던 어떤 전쟁보다 치열한 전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 지파가 올라가겠다라고 합니다. 그 유다 지파의 그 선봉 가운데는 갈렙이라는 위대한 하나님의 종도 있겠지만 그들은 전혀 머뭇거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올라갑니다. 전쟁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가 올라갈지어다 라고 할 때, 아, 하나님, 지금까지 열심히 한 7년 동안 싸워왔는데 뭘 또 우리가 선봉에 서야 됩니까? 다른 지파 선봉에 서게 해 주십시오. 너무너무 힘듭니다. 꼭 우리 지파가 선봉에 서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변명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머뭇거릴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다 지파는 전혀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꺼이 올라갑니다. 하나님의 더 놀라운 축복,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고 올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이 올라가서 영적 고지를 점령해야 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가 올라가서 결국 점령하는 곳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예루살렘과 헤브론입니다. 예루살렘과 헤브론은요, 가나안 땅 점령의 최고의 상징적인 도시가 바로 예루살렘과 헤브론입니다. 특히 헤브론은요, 창세기의 3대 족장들이 묻혀있는 곳이 헤브론입니다. 약속의 땅이었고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의 중심이 헤브론이었습니다. 그 헤브론을 취하는 지파가 바로 유다 지파가 됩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장자의 고난을 받는 지파가 유다 지파의 상징성을 드러내는 장면이 바로 오늘의 장면입니다. 이렇게 유다 지파가 실제적인 장자의 놀라운 축복을 취하고 그리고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의 중심부라고 할 수 있는 예루살렘과 헤브론을 취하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된 것은 올라가는 신앙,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올라갈 때에 그들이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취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일에 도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영적 고지를 점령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올라가는 신앙이 있을 때 하나님의 최고의 축복이 예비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이 제자리에 머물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최고의 축복을 누린다라는 것은, 우리의 헌신이 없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린다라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만 축복은 조건적인 반응입니다. 하나님께 정말 충성되게 헌신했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특별 새벽기도 오늘 지금보다 제일 춥더라고요. 제일 추운 오늘 여러분이 나오셨는데 여러분이 특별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간절히 기도하고 싶은데 목사라 우리 5대 목장 다 축복받고요. 여기 안 나오고 지금 따뜻한 방에서 정말 꿀 같은 잠을 자는 사람도 축복받기를 원하는데 그럼 여러분하고 동일하잖아요. 그런 분도 축복받으시고 그분들보다 차원이 다른 정말 최고의 축복을 여러분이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나와 이 추운데 기도하고요. 그 영적 고지를 점령하기 위해서 나온 여러분들이 최고의 축복을 받아야 아, 하나님께 헌신된 자가 이런 놀라운 축복을 받는구나. 정말 그런 간증이 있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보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놀라운 사실은요. 저희 5대 목장 좀 자랑 좀 하고 싶어요. 오늘 제가 이렇게 딱 나오는데 파주에서 오신 장로님이 계시더라고요. 저 얼마나 놀랐는지. 이 새벽에 파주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리고 저 시흥에서도 왔어요. 저희 5대 목장은요, 이렇게 경기도 전체를 이렇게 <laughs> 다 아르고 있는 목장이라 바로 이곳에서 나온 사람과 파주 시흥에서 나온 사람은 차이가 엄연히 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와 있는 그 신앙, 그 영적 고지를 점령하는 그 신앙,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최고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더 나아갔어요. 여러분 2011년도에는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놀라운 최고의 축복을 받기를 원하시면은 여러분이 좀 더 모험적으로 도전적으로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온전한 주일 성수를 못했으면 온전한 주일 성수하시고요. 그리고 하루에 30분 기도하셨으면 1시간 기도하시고요. 그러면서 차츰차츰 영적 고지를 점령해감을 통하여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놀라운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청년 중에 한 명이 정말 이렇게 상담을 했는데요. 얼마나 제 마음을 흡족해 하든지 이 청년이 올해부터 십일조로 하기로 결정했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 표로 주일 성수와 십일조로 하기로 결정했다는데 십일조로 하는데 자기 남친이 믿지 않는 자래요. 그래서 남친이 하는 말이 그냥 교회 적당히 다니지 왜 십일조까지 하냐고. 그러면서 그것을 태클을 걸더랍니다. 그래서 이 자매가 심각하게 고민을 하고요. 그리고 저에게 찾아왔어요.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고. 헤어져. 그랬더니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왔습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얼마나 마음이 깊은지. 이 자매를 통하여 그 남자가 이렇게 전도되어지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신앙생활에 태클을 건다라는 것 때문에 이 친구가 과감히 하나님을 위해서 나아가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그 자매를 통해 그래, 너는 분명히 복받을 것이다. 더 좋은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은 베풀이 너에게 임할 것이다. 그런 확신이 확 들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지금까지 했던 더 신앙생활보다 더 헌신하시고요. 더 자원하는 심령으로 즐겁게 유다 지파처럼 선봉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정말 예루살렘과 헤브론의 축복을 여러분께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요, 정말 최고의 축복을 받기를 원하면 연합하십시오. 연합하십시오. 제일 어려운 것입니다. 축복은 함께 나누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유다가 선봉에 서는데요. 유다 혼자 올라가지 않습니다. 유다가 시므온 지파에게 함께 도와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럴 때에 시므온 지파가 함께 도와주고 더 나아가서 시므온 지파가 싸워갈 때 우리가 기꺼이 나아갈 것이라고 말씀하고 나아가고 기꺼이 함께 참여할 것이라고 유다 지파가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